많은 즐거움을 드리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 후반에 예, 많은 분들에게 또 어, 즐거움을 어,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
그렇습니다. 예.
요 기운을 좀 잘 살려서 예, 우리 또 제작진과 함께 우리 또 예, 옆에 계신 분들 또 많은 분들과 함께 열심히 한번 이천이십 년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예.
예, 아껴주신 예, 또 저희들을 어, 시청해주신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공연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음악 주시죠.
네. 예.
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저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나비 하나 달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예, 놀면 뭐하니
고맙습니다.
내 맘을
티비였습니다. 네, 왼쪽으로 저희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마이크 올리고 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. 자, 놀면 뭐하니, 예, 아, 우리 유산슬 씨와 유재석 씨 많은 분들 함께 만나봤습니다. 자, 오늘 뭐 여러 가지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많.